신기한 호텔.
자, 다 됐다. 캠핑 준비 끝.
예, 나도 요리 끝. 얘들아, 꼬치 먹자.
우와, 맛있겠다.
아, 아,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음,
어? 근데 캔캔이 안 보이네.
피트, 찾아와.
어? 아, 내가? 어, 왜?
넌 여기 와서 계속 놀기만 했잖아.
치, 알았어. 캔캔, 꼬치 먹자. 캔캔, 여기 있었어? 빨리 가서 꼬치 먹자. 아니, 근데 너 어디 아파?
어? 아프다고?
어디가 아픈데? 그게...
음. 아, <laughs> 화장실 가고 싶구나.
어?
아. 근데 화장실이...
어, 아, 아, 저긴 어때?
어.
저기?
응, 응.
우리가 가려줄게.
어, 어, 벌써 다...
아니, 안 나와.
밖이라서 그런가? 익숙한 곳이 아니면 그럴 수도 있어. 본부로 돌아갈까?
어? 벌써? 이제 막 왔는데?
아이, 나도 안 갈 거야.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누가 우는 것 같은데? 다니, 누가 우는 거야?
다니가 누가 우는지 찾고 있습니다. 이 나무가 울고 있습니다.
어?
왜 우는 거야?
숲속 수사대, 하드, 위키 형제를 찾아줘.
아, 아, 그게 누군데?
나랑 함께 사는 박쥐 형제야.
어, 밤이다. 이제 슬슬 사냥을 나가볼까?
나무야, 갔다 와서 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해줄게.
<laughs>
응.
조심히 다녀와.
가자.
하드와 위키는 맨날 같은 곳에 있는 나에게 밤마다 사냥을 나갔다가 돌아오면 세상 얘기를 전해주는 내 가족이야. 어? 아침인데 왜 안 오는 거지?
어, 그러니까 박쥐 형제가 너한테로 돌아오지 않아서 찾아달라는 거지?
아, 박쥐 형제는 어디로 간 걸까?
우리가 빨리 가서 찾아보자.
좋아. 근데 캔캔, 괜찮겠어?
응?
그럼 참을 수 있어. 일단 사건 해결부터 하자.
좋아. 그럼 오늘은 더 빨리 해결하고 본부로 돌아가자. 숲속 수사대
출동!
어디로 가야 박쥐 형제를 찾을 수 있을까?
밤에 사냥을 나갔다고 했으니까 일단 사냥하는 곳부터 찾아보자.
좋아, 그러자. 아, 근데 오늘 너무 뜨겁지 않아? 그때도 이렇게 뜨거웠는데.
아, 박쥐들을 만났을 때!
응.
맞아, 뜨거웠지.
어, 햇빛을 피하려다가 엄청 많은 박쥐들을 만났었잖아.
이름이... 아! 작은 붉은 날여우 박쥐였지?
그게 맞아, 맞아. <laughs> 박쥐들도 더워서 그늘에서 쉬고 있었잖아. 여기 내 자리야.
나도 좀 쉬자.
저리 가.
나도 덥단 말이야.
아, 저리 가라고.
너무하네. 혹시 박쥐 형제도 어디선가 그늘에서 쉬다가 자리 싸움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응?
그런가?
그런가? 아, 아니면 물을 먹으려다가.
물?
자, 음, 시원해. 음, 이차. 음, 시원하다. 으, 근데 너희들 방금 뭐란 거야? 음, 너무 목이 말라서 말이야. 우리 박쥐들은 직접 물을 떠서 마실 수가 없거든. 그래서 강물에 몸을 적신 다음 이렇게 몸에 묻은 물을 핥아 먹거든. 아, 그렇구나. 근데 조심해야 할 게 있어. 그게? 그게 뭔데?
음, 박쥐들을 기다려볼까?
혹시 박쥐 형제도 물을 먹으려다가 악어한테 당한 게 아닐까?
그렇다면 정말 큰일이잖아.
어, 찾아보니까 이 지역엔 악어는 살지 않아. 아이고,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긴 한데 악어가 아니더라도 혹시 박쥐 형제가 누군가한테 잡혀간 게 아닐까?
혹시 초록 사냥꾼? 아, 그래 맞아.
어?
초록 사냥꾼이 흰개미들도 모기도 파리와 개구리까지 잡아먹었잖아.
그럼 박쥐 형제도 초록 사냥꾼한테 당한 건가?
당장 흩어져서 초록 사냥꾼을 찾아보자.
좋아.
좋아.
피트, 이쪽이야, 이쪽!
가고 있어. 어? 나무 두더지다.
아이, 나무 두더지야. 혹시 근처에 있어 초록 사냥꾼 못 봤어?
어? 초록 사냥꾼?
네펜데스 말이야.
아, 통처럼 생긴 식물 말이지.
어,
어, 그래, 맞아.
어, 우린 지금 박쥐 형제가 네펜데스한테 잡힌 건 아닌지 찾고 있는 중이거든. 네펜데스는 아주 아주 무시무시한 초록 사냥꾼이야.
뭐? 네펜데스는 사냥꾼이 아니라 달콤한 친구인데.
어? 혹시 네펜데스를 알아?
어디 있어?
네펜데스가 어디 사는지 말해주면 네펜데스한테 가서 무슨 일을 벌일지도 몰라. 난 몰라. 누군지 몰라, 몰라.
아, 그래? 너도 네펜데스한테 잡히지 않게 조심해.
어, 알았어. 그럼 난 간다.
조심해.
근데 말이야, 나무 두더지 좀 이상하지 않아?
뭐가?
네펜데스를 모르는데 통처럼 생겼다는 건 어떻게 알았을까?
음, 그러게.
음, 모른다고는 했지만 알고 있을지도 몰라. 수상해. 나무 두더지를 쫓아가 보자.
음, 가보자.
어, 이쪽이야.
어, 이쪽.
어, 여기에서 나무 두더지 냄새도 나고 달콤한 냄새도 나.
어, 저기 좀 봐. 네펜데스야.
너? 너희들이 여긴 어떡해?
어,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위험해. 초록 사냥꾼한테서 당장 떨어져.
어, 초록 사냥꾼이라니. 네펜데스라고 해서 다 사냥꾼은 아니야.
맞아. 이 친구 이름은
네펜데스 로위.
<laughs> 나의 달콤한 변기야. 아주 고마운 친구지.
<laughs> 아니야, 내가 더 고맙지.
잠깐, 서로 고마워하는 건 알겠는데 달콤한 변기라니?
사실 난 변비가 심했는데 여기 이렇게 앉아서 이 하얀 가루 있지?
응?
엄청 달콤해. 이걸 먹은 후로 변비가 싹 사라졌다니까.
난 나무 두더지한테 달콤한 가루를 주고 나무 두더지는 나한테 똥을 주지. 난 그 똥을 영양분 삼아서 살아간다고.
그러니까 서로 고마운 친구지. <laughs>
아, 그렇구나.
박쥐 형제를 찾는다고?
어.
그럼 혹시 박쥐 호텔에 간 거 아닐까?
박쥐 호텔이라니?
저쪽으로 가봐.
어? 셰리, 제제, 박쥐 호텔이 있대. 그쪽으로 와.
<laughs> 앉아볼까? 괜찮겠지? 으짜!
어, 여긴가? 어, 피트!
어, 제대로 찾아왔네. 여기에 박쥐 호텔이 있대.
어, 어, 박쥐다!
어서 오세요, 손님.
어? 네펜데스? 박쥐야, 얼른 나와. 거기 들어가면 위험해.
위험하다니. 어? 내 소개가 늦었군. 내 이름은 네펜데스 햄슬리아나. 다들 박쥐 호텔이라고 부르지.
네가 박쥐 호텔이라고? 어?
자고 갈게요.
네, 어서 오세요.
어?
음, 저도 좀 자고 갈게요.
네, 오늘도 이용요금은 신선한 똥으로 부탁해요.
똥?
내 통은 뜨거운 햇빛을 피할 수 있고 통안은 선선해서 잠자기 딱이거든. 그래서 박쥐들은 내 통에서 잠을 자고 대신 똥을 싸지. 그럼 난 그 똥을 영양분 삼아 살아가는 거야. 그래서 나를 박쥐 호텔이라고 부른다고.
우와,
정말 신기한 호텔이네.
그럼 혹시 여기에 하드, 위키, 박쥐 형제도 왔어?
아, 하드, 위키, 박쥐 형제는 삼백삼 호, 삼백사 호에서 자고 있지.
우와, 박쥐 형제 찾았다! 하드, 위키, 일어나, 일어나라고.
어, 나 깨우지 마. 피곤해. 어젯밤 사냥 정말 힘들었단 말이야.
난 이제 막 잠들었는데 왜 깨워?
여기서 자고 있으면 어떡해? 빨리 집에 가야지. 나무가 울면서 기다리고 있어.
뭐?
나무가? 어떡해? 돌아가서 사냥 얘기 해주기로 했는데. 하드, 너 먼저 가라.
안 돼. 너 먼저 가.
아, 나도 안 돼.
아니, 왜 안 돼?
우리 박쥐들은 자면서 똥을 싸는데 나 아직 못 쌌단 말이야.
아, 나도.
손님, 이용요금은 꼭 주고 가셔야 합니다.
피트, 들었지?
얼른 자자. 그래야 싸지.
어? 근데 캔캔은 어딨어?
어, 맞다! 캔캔! 캔캔!
피트, 셰리, 제제, 도와줘!
네모 똥은 누구 똥?
피트, 셰리, 제제!
캔캔, 무슨 일이야?
짜잔! 내가 준 거다!
이게 뭐야?
이건 달 모양, 이건 꽃 모양, 이건 지팡이 모양인데 멋지지? 그리고 이건 모자 모양. <laughs> 어때?
으, 냄새!
냄새가 나? <laughs> 피트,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 없잖아.
어, 내가 뭘?
캔캔, 이런 재주를 가진 건 캔캔밖에 없을 거야.
맞아. 캔캔은 정말 특별해. 정말, 정말, 정말.
그럼.
정말.
어?
얼른.
그럼 뭐 특별하지.
<laughs> 그래서 말이야, 나 이번엔 네모똥을 넣어볼까 했는데.
네모똥? 말도 안 돼! 똥구멍이 네모 모양도 아니고 어떻게 네모똥을 넣어? 캔캔, 이 세상에 네모똥은 없어.
아니야, 있거든.
어? 없거든!
있을지도 모르잖아.
없다니까!
사건입니다.
어?
초원의 어느 바위 위에 정체불명의 물체가 나타났습니다.
음?
정체불명의 물체? 뭔데? 보여줘.
어, 이게 뭐야? 다니, 너도 몰라?
어?
성분을 분석해봐.
다한이가 정체불명의 물체의 성분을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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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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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어?
어, 어,
어? 어?
다니,
다니, 왜
다니, 왜 그래?
왜 그래?
그래?
아, 맞다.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걸 깜빡했어.
어?
다니, 걱정 마. 바로 해줄게.
음, 근데 이거 주사위 아니야? 주사위처럼 생겼잖아.
음, 그러네.
어, 그런가?
아니, 이건 똥이야.
어?
네모똥.
캔캔, 또 네모똥 타령이야? 네모똥은 없다니까.
있어, 있다고.
어?
그러지 말고 직접 가서 확인해보면 되잖아.
그래, 진짜 네모똥인지 아닌지 가보면 알 거 아니야.
좋아, 빨리 가보자. 숲속 수사대 출동!
출동! 음, 이 근처인 것 같은데. 어? 어, 저기, 저기 아니야?
내려가서 확인해보자.
네모똥아, 어딨니?
캔캔, 네모똥은 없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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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캔, 같이 가!
캔캔, 같이 가!
근데 왜 자꾸 똥 냄새가 나는 거지? 이상하네. 어, 같이 가!
우와, 네모똥이다!
진짜 똥이야?
진짜 똥이야?
아니, 이 냄새는?
왜? 캔캔 말이 맞아?
어, 어, 이건 풀 냄새가 나는 똥이야. 세상에 네모 똥이 있다니.
내가 있다고 했지?
어?
<laughs>
아, 누가 없다고 했어?
누구긴.
누구야? 비트지.
에헴.
응?
우와, 진짜 신기하다. 세상에 이런 똥이 다 있냐?
근데 누구 똥이야? 나도 네모똥 싸는 법 배우고 싶어.
음, 풀 냄새가 나는 걸 보면 풀먹기 대장의 똥이야.
그러니까 그게 누구냐고.
그건 지금부터 찾아봐야지. <laughs>
아, 그렇다면 코끼리 아닐까?
맛있어요.
코끼리도 풀을 엄청 많이 먹잖아.
물론 코끼리도 풀을 많이 먹지만 코끼리는 아니야. 우리 코끼리 똥 본 적 있잖아. 코끼리 똥은 네모 모양이 아니야.
아, 음, 맞다. 그렇지.
어! 나 코끼리만큼 풀을 좋아하고 많이 먹는 풀먹기 대장이 생각났어. 캔캔이랑 난 그 친구한테 가볼게.
그럼 난 제제랑 이 주변을 더 찾아볼게.
좋아. 그럼 각자
위치로 가자! 피트, 우리가 찾아가는 풀먹기 대장은 누구야?
음, 바로 이 녀석이야.
아, 하마잖아.
맞아. 하마는 주로 물가를 돌아다니면서 풀을 많이 먹는데 꼭꼭 씹어서 오래오래 먹는 걸 좋아해.
어, 하마 가족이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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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낮잠 잘 시간인데 무슨 일이야?
똥 좀 보여줄 수 있어?
똥.
어머, 아, 똥이라니.
아이, 뭐라고? 갑자기 똥을 보여달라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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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 확인할 게 있어서 그래.
아이, 뭘 확인하고 싶은데?
하마는 풀먹기 대장이잖아.
최고지.
응, 풀먹기 대장이니까 똥도 아주 멋진 똥을 싸겠지?
그건 그렇지. 그걸 어떻게 알았어? <laughs>
캔캔, 드디어 찾았나 봐.
드디어 네모 똥 싸는 걸 직접 보게 되는 거야?
응. 하마야, 그럼 똥 싸는 걸 보여줘.
좋아. 그럼 두 눈 크게 뜨고 잘 봐.
뭐 하는 거야?
아이, 왜 하마가 똥 싸는 걸 보고 싶다면서?
네모 똥이 아니잖아.
야, 그만 싸!
어? 쉐리, 저기 봐. 토끼야.
그럼 토끼한테 가서 물어볼까? 토끼야, 우리 풀먹기 대장을 찾고 있는데 혹시 누군지 아니?
너? 그거 나야. 나도 풀을 엄청 좋아하거든.
어? 토끼인가?
쉐리, 토끼한테 똥을 보여달라고 해.
아, 맞다. 똥!
아.
똥을 보여줘.
내 똥을? 아, 좀 전에 쌌는데 내가 먹어버렸어.
먹었다고?
응, 우리 토끼들은 몸집이 작아서 풀을 먹으면 영양분이 다 흡수되지 못한 채 똥으로 나와. 작은 포도알처럼 동글동글 반짝반짝 말랑말랑한 똥을 싸지. 그럼 그걸 다시 먹고 영양분을 보충해.
똥이 포도알처럼 생겼다고?
그렇다니까. 나중엔 이렇게 딱딱한 똥을 싸는데 이 똥도 동글동글.
그럼 우리가 찾는 풀먹기 대장은 토끼 네가 아니야.
풀먹기 대장은 네모똥을 싸거든.
제제, 가자.
그래.
세상에 네모똥이 있다고?
아, 토끼도 아니고 타마도 아니고.
아, 코끼리도 아니면.
아, 대체 네모 똥을 싸는 게 누구지?
어머!
어?
네모 똥을 싸는 동물을 찾고 있니?
누구야? 코알라? 혹시 코알라 너야?
너지?
아니, 나는 아니지만 그게 누군지는 알아. 잠깐만, 아가 다 먹었니?
아니요.
아기 코알라, 뭐 하는 거야?
엄마 똥을 먹고 있지.
뭐라고? 엄마 똥을 먹는다고?
엄마 코알라는 이렇게 아기를 키워. 코알라는 유칼립투스 잎만 먹는데 그 잎엔 독이 들어있거든. 엄마 몸에는 유칼립투스 잎의 독을 해독할 수 있는 세균이 있는데 엄마 똥을 먹으면 아기도 그 세균을 갖게 돼서 아기 때 엄마 똥을 먹게 해.
우와, 엄마 코알라 정말 대단하다.
오, 그래 그래. 근데 네모 똥을 싸는 그 친구도 대단한 엄마야. 나처럼 아기 주머니에 아기를 키우는데 어, 마침 저기 오네. 웜뱃 엄마!
음, 음. 아가, 엄마가 풀먹기 대장인 거 알지? 풀 많이 먹고 힘내서 쑥쑥 키워줄게. 아, 아,
아기가!
아기가 나올 것 같아?
아, 아, 아니, 아기 주머니에 있는 아기가 발로 뻥 차는 바람에 조금 놀랐어. 음.
아, 어, 근데 있잖아. 혹시 이거...
어머, 그건 내 똥인데?
정말? 네모똥의 주인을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아, 근데 내 똥을 왜 가지고 온 거야? 내 집이 거기 있다고 표시해 놓은 건데.
아이, 아이 그래? 아이, 근데 나도 네모똥을 싸고 싶은데 어떻게 네모똥을 만드는 거야?
음, 그건 웜뱃은 장이 길어서 소화를 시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물을 오래 빨아들여서 똥이 딱딱해져. 게다가 쭉 늘어나는 부분과 뻣뻣한 부분이 있어서 똥이 늘어났다가 부딪혔다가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네모똥이 되는 거지.
아, <laughs> 그럼 난 네모똥 못 사는 거야?
음, 캔캔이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거야. 넌 아주 특별하니까.
그럼 해볼까?
응?
도전!
난 엄마 코알라야.
난 엄마 웜뱃.
난 엄마 캥거루야. 우리 셋은 닮은 점이 있는데 뭔지 아니?
맞아. 우린 아기 주머니에서 아기를 키우고 있어.
우리 아기들은 완전히 자라지 않은 상태로 태어나기 때문에 아기 주머니에서 안전하게 보살펴준단다.
아기들은 태어나자마자 알아서 아기 주머니로 찾아 들어가는데, 그럼 엄마들은 그 안에서 젖을 먹여 키우지.
캥거루도 그래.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캥거루는 엄마가 아기를 내려다볼 수 있게 아기 주머니 입구가 배 위쪽으로 나 있어.
엄마.
어, 그래. 우리 아가.
코알라 아기 주머니 입구는 엉덩이 쪽으로 나 있지.
엄마.
어, 그래, 아가.
웜뱃 아기 주머니 입구도 엉덩이 쪽으로 나 있어. 난 땅굴을 파고 사는데 흙이 아기에게 묻지 않아 안심이란다.
엄마.
어, 그래, 아가. <laughs> 어때?
우리 아기 주머니 참 신기하지? <laughs>